비비디바비디부.
BBDTV.
새 소식! 이것이 미밴드5의 세 가지 신기술. 샤오미의 스마트밴드인 미밴드5는 글로벌 NFC, 커스텀 DND, 스트레스 관리 기능이 포함될 전망입니다. 모바일 기기 전문 매체인 HT테크에 따르면 6월 11일 공개될 샤오미 미밴드5가 흥미로운 세 가지 기술을 내장할 전망인데, 그 기능은 글로벌 NFC, 커스텀 DND, 스트레스 및 호흡 관리 모드로 보입니다. 샤오미가 스마트밴드에 NFC 기능을 추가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 러시아를 대상으로 마스터카드를 지원하는 미밴드4 NFC 버전을 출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미밴드5에서는 글로벌 NFC 기능을 기본 내장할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에 미밴드5만 착용하고 있다면 언제 어디서나 매장에서 간편하게 결제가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단, 미밴드5에 NFC를 통한 카드 결제 서비스를 사용할 경우 먼저 스마트폰과 미밴드5를 연결해준 후 스마트폰의 미핏 앱에서 사용할 카드를 미리 등록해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커스텀 DND 모드는 Do Not Disturb의 약자로 필요에 따라 30분, 1시간 또는 2시간 등 내 마음대로 설정할 수 있는 방해금지 모드를 말합니다. 운동할 때 알람 진동이 울리거나 불빛이 들어오면 불편하기 때문에 커스텀 DND 모드는 미밴드5에서 꽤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 및 호흡 관리 기능도 추가돼 운동에 사용하는 피트니스 밴드의 역할에 더욱 충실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외에도 새 마블 시계 배경화면이 추가되고 아마존 알렉사, 생리주기 측정, 산소 포화도 측정, 스마트폰의 카메라 리모컨 기능 등이 추가될 전망입니다. 샤오미는 2019년 6월 11일에 미밴드4를 출시했지만 국내 정식 출시는 두 달 후인 8월 20일께로 미뤄졌습니다. 이와 비슷한 움직임을 보인다면 미밴드5 또한 올 8월경이나 국내 정식 판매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먼저 구입하려면 직구를 이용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